안녕하세요. 2023년 7월 24일 매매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번 주에 물렸던 이수 스페셜티가 아직도 물려있는 상태고요. 어제 시간에서 미수 때문에 손절을 두 주 하고 오늘 시초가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매수를 하고 어제 종가에다가 걸어놨는데 닿지 않고 가더라고요. 일단은 하락이 좀 급격한 감이 있어서 감이 있고, 스페셜티라는 종목 자체가 원래 탄력이 좋은 종목이라서 한 번만 시세가 나와준다면 어느 정도는 먹어줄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내일 정도까지는 지켜볼 생각입니다. 현재 꽤 물려있는데 얘 때문에 매매에 집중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사실 손절을 이날 시가에 하던지 시간 외에 하던지 했었어야 했는데 안 했다는 게 좀 아쉽고요. 요즘 손절이 좀 늘어지는 게 좀 있는데 손절을 최대한 빨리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애경케미칼도 다시 매수를 했는데 어제가 아니죠. 금요일날 매수를 잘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팔고 슈팅 나올 때 다 던졌다가 종가를 최고가 마감해주나 싶어서 샀는데, 그리고 이쯤이 아마 VI였는데 VI 들어가서 끝나는 그림까지 가려나 싶었지만 저항 맞고 떨어지는 모습에 본전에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시간에서 30주를 사서 넘어왔는데 시가가 생각보다 약한 것 같아서 이것도 본전에 매도를 하고 장중에 여기서 샀는데 2차전지가 아직 기세가 남아있는 것도 같아서 샀는데 잘못 샀죠. 네. 떨어지는 거에 일단은 기다려보자. 왜냐면 바닥을 충분히 다져줬기 때문에 이 이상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했고, 일봉상으로도 원래 등락이 좀 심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제나 그제 저번 주 목요일부터 시작된 하락을 어제 많이 먹어줬고, 오늘도 어떻게 보면 도지형이 나오면서 마지막에 프로그램 들어와 주면서 도지형이 나와줬기 때문에 하루 이틀 내로 시세가 한번 나오든지 안 나온다면 또 시간을 좀 드려야겠죠. 현재는 시간에서 좀 떨어져서 마이너스가 되어 있는데 약간 시간에서 약간 추가 매수를 한 거고요. 시간의 흐름을 보면 시간외에서도 조금 기다리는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눈치 보고 있지만 매수도 강하고 매도도 강한 상태가 만들어진 것 같고, 이 상태에서 시간이 좀 지속되다가 매도가 다 나가는 순간 여기 25,000원은 되게 쉽게 뚫어줄 것 같고, 사실 전고점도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라서 한 번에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일단 여기 고점이 아니고 이 고점쯤에서 1차적으로 매도를 하고 다시 흐름을 만들어가는 흐름을 본 후에 추가적으로 돌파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 부분에서 한번 다 팔고 다시 흐름을 지켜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는 여기서 그 포스코홀딩스랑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상한가가 풀리면서 반도체주 상한가가 풀리면서 포스코가 전체적으로 다 하락했기 때문에 지수가 급락을 했고, 동시에 반도체주도 하락을 했지만 2차전지가 내려가면 반도체가 좀 받쳐주지 않을까, 수급이 이쪽으로 좀 옮겨오지 않을까 싶어서 이수페타시스를 샀고, 생각대로 V자 반등이 나와줬는데 여기서 돌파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돌파가 나오지 못하고 실패하는 모습에 던졌습니다. 던지었는데 올라갔죠. 던지고 뭘 샀냐? 웰크론한텍을 샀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좋은 기사가 나왔어요. 과거 기록을 보면 웰크론한텍과 포스코 엠텍이 굉장히 엮여 있는 모습이 보였고, 뭐 그렇게 엮여 있지 않, 디커플링이 된 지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그래도 관련된 뉴스가 나온과 동시에 웰크론한텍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가벼운 1,000억짜리 주식이라서 한번 탄력을 받으면 2차 VI까지는 가주지 않을까. 뉴스에 100조 수주라는 것도 되게 자극적으로 다가왔고, 그래서 과감하게 시가 베팅을 했는데 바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는 걸 보고 손절을 했어야 했는데 요즘 손절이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질질질질 가지고 있다가 시간외에서 또 하락을 하길래 손절을 했습니다. 오늘 가장 잘못한 매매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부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이 뉴스 자체가 나쁜 뉴스가 아니기 때문에 기세만 타준다면 충분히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포스코가 계속해서 힘을 내준다는 전제하에서 일단은 지켜봐야겠습니다. 아마 내일은 시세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코넥은 그냥 지수 떨어질 때 반등이 조금 강하게 나와줘서, 지수 떨어질 급락할 때 반등이 V자로 강하게 나와줘서 매수를 했고, VI 들어간 후 이후에 그냥 매도를 한 약간만 먹고 나온 모습입니다. 포스코홀딩스는 하루 종일 봤지만 섣부르게 매수하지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상승이 생각보다 너무 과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못했는데, 생각해보면 제가 이수페타시스가 물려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좀, 페타시스가 아니죠. 이수스페셜티가 물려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된 상태고, 그래서 과감하게 매수를 못하는 현상이 좀 요 근래 지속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저는 뭔가 물려있으면 마음이 좀 불안해지고 좀 더 마인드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우선 과제는 손절을 짧게 하는 것이고, 과감하게 손절하는 것이고, 그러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매수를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겠죠. 리노 선배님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말씀하세요. 제대로 사면 마이너스 20%까지는 갈 일이 없다. 저는 마이너스 2%를 너무 자주 가기 때문에 일단은 마이너스 2%를 안 가는 걸 목표로 지켜보다가 매수를 하는 그런 방법을 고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산 이유는 좀 급락이 나왔는데 포스코가 생각보다 너무너무 세서 이 하락이 바로 땅으로 꺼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지세가 좀 들어올 때 매수를 약간 해서, 사실 더 떨어지면 더 살려고 했는데 바로 반등을 해줘서 그냥 판매를 했고요. 여기도 급락이 나올 때 이 120선에서 거래대금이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4조 6천억이니까 이 120선을 쉽게 깨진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급락이 생각보다 강하게 나와서 일주만 사고 내려가면 더 살려고 했는데 안 내려가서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나쁘지 않은 매매였다고 생각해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대장주가 될 줄 몰랐죠. 이거는 뭐 그냥 사서 잘 먹었다. 얘가 대장주가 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 먹은 것만으로 충분히 만족한다. 포스코 스틸리온은 사실 꽤 노려봤던 종목이고 금요일날 종가에 매수해서 시간외에서 상승하는 거에 다 매도를 했고요. 오늘 이게 대장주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시가에 들어갔는데 하락을 해서 추가 매수를 했고 올라가는 모습에 매도를 했지만 스틸리온 자체가 굉장히 윗꼬리를 많이 달아요. 힘이 별로 없는 종목이라서 올라갔다가 장초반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이걸 반복하는 종목이라 여기서도 지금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에 몇 번 try를 했다가 그냥 매도를 하고 정리를 했는데 사실 여기서 돈이 있었으면 샀을 텐데 다른 걸 사가지고 돈이 없었어요. 지금 아마 애경케미칼을 샀을까요? 네, 애경케미칼을 사가지고 돈이 없어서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얘는 며칠 동안 노려봤던 종목이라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요. 뭐 잘 봤다는 거에 만족해야겠죠. 그리고 애경케미칼은 왜 마이너스로 찍히는지 모르겠네요. 마이너스였나 보네. 애경케미칼은 일단 최우선적으로 지켜보고 있고요. 이수 스페셜티도 지켜보곤 있는데 반등이 어떻게 나올지, 이 종목에 제가 미련을 갖고 있는 건 아닌지, 미련을 갖고 있더라도 반등이 한 번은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미 손절하기엔 늦었고 좀 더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 매매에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일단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게 가장 최우선 과제일 것 같고요. 이 물려있는 자금을 제외하고 또 약 200만원 가량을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로 최선을 다해서 손절 짧게 하고 올라갈 거라고 보이는 종목에서 매수를 하는 최대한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애경케미칼 자리가 꽤 괜찮아요. 정말 상승이 한번 나오면 굉장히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 애경케미칼이라는 종목 자체가 이 외국인 프로그램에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이라서 내일은 프로그램의 흐름을 한번 지켜볼 예정입니다. 종가의 프로그램이 한번 들어줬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일 볼 종목은 이제 기본적으로 포스코홀딩스가 시간에서 또 올랐는데 개인이 엄청나게 많이 샀어요. 지금 이거는 진짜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는데도 개인이 다 싹 샀기 때문에 원래는 과열이라고 봤으나 사실 단타 입장에서 수급의 주체가 누구냐가 바뀌었을 뿐이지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단타할 구간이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내일 일단 최소한 오전 중에 한번 강하게 눌린다면 매수를 할 예정이고요. 강하게 눌리지 않고 슈팅이 나온다면 그래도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장 초반에는 확실히 수익 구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은 2차전지주로서 조금씩 조금씩 고점을 올라가다가 이것도 돈이 있었으면 샀을 텐데, 얘랑 코스모화학을 아마 단타를 들어갔을 텐데 뭐 생각만 하면 매매가 잘 되는 것만 기억에 남으니까요. 어쨌든 얘는 고점을 한번 돌파해줬기 때문에 지켜는 볼 텐데 주도주적인 성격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 종목이라서 짧게 짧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길게 길게 이때는 나왔지만 그 이후로 길게 나올지는 조금 미지수입니다. 실적 자체도 잘 나오네. 실적 자체도 잘 나오다가 이 컨센서스를 보면 매출이 조금 떨어지죠. 이건 사실 좋은 흐름이 아니거든요. 좋은 흐름이 아닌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나쁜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은 살짝 보수적인 측면에서 단타로 접근할 예정이고요. 이수페타시스는 아마 2차전지주가 갑자기 급락을 한다면 한미반도체, ISC, 뭐 이런 가온칩스, 뭐 이런 종목들이 힘을 내줄 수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반도체주가 조정을 꽤 받았기 때문에 2차전지에서 나오는 수급들이 반도체주로 옮겨가는 걸 노려서 매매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반도체주들이 조정을 좀 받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흐름이 다 나쁘지 않아요. 무엇보다 한미반도체를 매수를 하고 싶은데 경고 종목이라서 미수를 못 사기 때문에 뭐 덕산이나 인텍플러스, ISC를 2순위로 봐야겠네요. 네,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페셜티는 물려있기 때문에 봐야 되고요. 로보틱스도 자리가 굉장히 괜찮아요. 로보틱스는 수급의 영향을 꽤 받는 종목이라서 일단 시세는 한번 짧게나마 나올 것 같은데 한 3, 4%에서 5%까지 흐름을 한번 지켜볼 예정이고요. 로봇주가 요즘에 강하지 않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도 내일 볼 예정입니다. 만약에 내일 포스코 홀딩스가 또 강하게 버텨주거나 상승한다면 포스코 퓨처엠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퓨처엠 자체가 실적이 좋아요. 어제 인터내셔널이, 어제가 아니죠, 오늘 인터내셔널이 이제 실적 이슈로 상한가를 갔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또 실적이 좋은 포스코 퓨처엠이 실적이 상승하고 있죠. 매출액도 늘고 있고, 네, 실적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 포스코 퓨처엠이 또 탄력을 한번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애경케미칼 자리가 좋고 뭐 2차전지 관련주기 때문에 지켜볼 거고요. 포스코 스틸리온은 너무 까다로운 종목이라서 웬만해서는 좋은 자리가 아니면 손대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제 좋은 자리는 가지 않았나, 분봉상의 좋은 자리를 노려봐야 될 텐데 쉽지 않아요. 나노신소재 후발주로서 힘이 그렇게까지 세진 않습니다. 2차전지주가 내려가면 가장 먼저 떨어질 수도 있을 종목이라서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고요. 근데 2차전지주가 버텨준다면 또 수급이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또 있죠. 나머지 종목들은 그냥 보는 종목들이고요. 셀바스도 AI 탄력이 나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거래량도 꽤 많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켜볼 예정입니다. 웨이버스는 이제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은 포스코 퓨처엠 눌리는 것도 짧게 눌렸어요. 퓨처엠이 굉장히 괜찮아 보입니다.
DB도 안 될 것 같고, 퓨런티어, 동훈아나텍은 경고 종목이라서 패스하겠습니다. 샤페론 패스하겠습니다. 엘엔에프도 나노신 소재랑 비슷한 입장이에요. 이게 2차전지주가 하락하면 얘 같은 애들은 그냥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왜냐면 오를 거면 진작 올랐어야지. 이제 후발주자로 올라가서야. 새비캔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2차전지 폐배터리 관련주인데 지금 이 위치 매물대를 여러 차례 흡수한 모습이죠. 내일 한번 눌렸다가 돌파가 나올 것 같아요. 장초반에 한번 보겠습니다. 로봇주는 레인보우를 보고요. DX 경고라서 패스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볼 것 같습니다. 내일 기본적인 목표는 일단 손절을 짧게 하는 거고, 손실을 보더라도 손절을 짧게, 그리고 기다렸다 사는 거. 샀을 때 바로 올라줘야지 정상이지, 샀을 때 바로 올라주지 않으면 잘못 산 거기 때문에 일단 나와야 됩니다. 제가 지금 그게 요즘에 잘 안 되는데, 손실을 보더라도 나오는 걸 목표로, 그리고 추세가 안 바뀐 거를 섣부르지 사지 않는 걸로. 지금 스페셜티 추세가 안 바뀌, 추세가 바뀌려면 양봉이 하나 나와주든지 도지로 긴 윗꼬리를 다는 캔들이 하나 나와줘야지 추세가 바뀌지, 그러지 않고서는 추세가 바뀌기 쉽지 않습니다. 애경케미칼은 추세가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산 거는 아주 잘못된 거지만 이 자리에서는 굉장히 사고 싶은 마음이 들었거든요. 애경케미칼은 종가에서 들어줬고, 스페셜티도 사실 이 자리에서 너무 사고 싶었지만 얘는 추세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사면 안 됐겠죠. 추세를 꽤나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이고요. 좀 생각보다 길게 말해서 내일 매매 다들 잘 하시고요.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